네, 대금은 철개 10개 되겠습니다.
10개요?
네.
잠깐만요.
아니, 철기 있습니까?
<laughs> 또 저절로 <laughs> 또. 루피쌤 이렇게 철장을 지으시네?
좀 폐쇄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.
<laughs> 아, 우리 루피쌤은 돌집이네.
집은 돌로 튼튼하게 지어야지.
야.
감사합니다.
왜 감사하죠? 아, 뭔가 떠오르는데 또.
<laughs> 순식간에 쏙 들어가 버리네.
아유, 환영합니다. 아유, 저희 집입니다. 아유, 환영합니다. 아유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
아유,
아이고 아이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제가 표지판 하나씩 박아드릴게요.
저기 해피 조심 이런 거 써놔요.
<laughs>
아유, 제가 뭘 했다고.
집 막 훔쳐가고 옆에 딱
문에다가 흙으로 막아놓으셨네. 셀프 감금인가?
네, 못 들어옵니다.
<laughs>
아무도 못 들어옵니다.
안 들어갈 거.
어, 뭐야, 뭐야, 얘 누구야?
와, 좀비다.
어떡해, 나왔다.
구경 가야지.
안 돼, 잠깐만, 아, 죽었어.
구경 가야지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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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위치.
<laughs> 어떻게 집안에서 죽습니까? 좀비한테?
아니, 나는 여러분들 올 줄 알고.
집을 만든 게 아니고 묘지를 만들었네.
A few moments later.
루피쌤. 아!
어, 죽었어요?
어디야? 어디지? 어디지?
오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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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예.
어디지? 아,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
안 돼, 안 돼, 나도 출발해야지.
아,
<laughs>
어디야, 어디야. 내 집 문이 어디야?
와, 다 날라갔다.
내 집 문이 어디야?
저기다. 아, 우리 양심상 우리 서로 모아놓은 거는 건드리지 맙시다.
오케이. 아니 누가 건드려요?
<laughs>
저 건드리진 않았습니다.
아, 불안한데. 학생들끼리 할 때도 이게 제일 문제예요. 자꾸 누가 누구 걸 들고 가. 근데 뭐 어떻게 잡을 방법이 없어요.
어.
무슨
아, 잡을 방법도 없다.
<laughs> 아, 그렇군요.
<laughs>
하긴.
아 참, 소지품 남한테 안 털리는 가장 좋은 방법. 에이전트한테 넣어놓으면 돼요.
아,
아, 에이전트는 안 죽지.
그리고 어디서든 내가 불러서 쓸 수 있어요. 여기 위에는 뭘로 해드려요?
전
위에요?
고객님, 위에 뭘로 해드릴까요?
어, 아, 목재로 덮어주세요, 목재로.
네, 덮어드렸습니다, 고객님.
어휴, 감사합니다. 어휴,
자, 그럼 다음 이제 루피쌤 도와주러 가볼까? 고객님, 어떻게 해드릴까요, 고객님?
고기 그 2층으로 된 나무 색깔 보이죠? 그걸로 2층 덮어주세요.
네네. 아, 이걸로요?
네.
거의 기다렸다는 듯이.
잠시만요.
우리 앞으로 이제 필요한 서비스는 철괴를 제공합시다. 철괴를 화폐로.
철개 몇 개로.
네. 철괴가 제일 쓸모가 있으니까. 해드렸.
아, 이게, 아, 이 느낌이 아닌데 이거 울타리를 만들어야 되는데.
울타리요. 아, 어떤 느낌인지 알겠습니다, 고객님.
이게 다 부숴야겠다.
고객님, 제가 위에 시공해 드릴 테니까 철괴 10개만 받겠습니다.
네.
예.
<laughs>
아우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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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고객님, 근데 재료가 다 떨어졌어요, 고객님.
아니, 내가 못 올라가네. 그럼 가져와야죠 지금.
오케이, 더 가져오겠습니다.
좋아, 좋아.
고객님, 철괴나 준비해 놓으시죠.
철개 어떻게 구하지?
철개 있습니까?
아,
어우, 어두워서 안 보여.
아유. <laughs>
<laughs> 아니, 이분, 아니, 남의 집 보고
어?
아유, 우리 집 아닌가?
<laughs> 남의 집 보고 <laughs> 남의 집 보고 <laughs> 남의 집 보고 하면서.
아니, 아, 우리 집인 줄 알았네. <laughs> 우리 집인 줄 알았네. 아이, 디벨로퍼들 진짜.
좀비, 좀비.
아니, 뭐 이런 고객님이 다 있어 진짜. <laughs>
도망, 도망, 도망!
여기 좀비가 있노? <laughs> 아, 여기
도망!
괜히 들어왔다 여기.
도망!
방심할 수 없는 고객님들이네요. <laughs> 자, 시공 다 끝났습니다, 고객님.
자.
짜라라라 짠,
아,
와, 좋다.
짠짜라란, 짠짜라란.
괜찮은데? 이거 바닥 색깔 다르게 할 수 없어요 이거.
<laughs> 아니, 고객님이 이 색깔로 깔아달라 했잖아요. 네, 대금은 철개 10개 되겠습니다.
아, 10개요?
네.
잠깐만요.
아니, 철개 있습니까?
<laughs> 또 저절로 <laughs> 또.
야, 저 안 가고 쳐다보고 있는 거 봐라.
<laughs>
<laughs> 지독하다, 지독해.
지켜보고 있다.
아니, 갚는다니까요 이게. 내일 날 박으면 저 캐러 가면 되는 거지 이거.
아니, 철개 없어요? 아니, 철개 지금 없어요?
철?
아, 철개 있구나.
아니, 제가 많이 넣어드렸잖아요, 고객님.
8개요?
10개요? <laughs> 와, 저 순식간에 은근슬쩍 2개 깎네. 와.
지금 내
아이, 감사합니다, 고객님. 다음에 또 불러주십시오. 다음에 또 불러주십시오. <laughs> 또 도움 필요하신 고객님.
저 위에 울타리 좀 얹어주세요.
아, 위에 또 울타리 얹어드려요?
네.
아, 또 나무 캐러 가야 되겠네.